안녕하세요. DBBODA입니다. 이번 시간은 RMAN을 이용해 DB 복구를 해볼게요. 백업만 잘 되어 있다면 복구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특정 상황에서는 이렇게 복구하면 되는구나 하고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RMAN을 이용한 복구는 두 가지 시나리오로 진행합니다. 1번 데이터 파일 복구, sysaux tablespace의 데이터 파일을 삭제하고 복구를 합니다. 2번 전체 복구, Oracle 전체 데이터 파일, 컨트롤 파일까지 전부 삭제한 상태에서 복구를 해보겠습니다. 1번, 2번 복구는 서버나 storage 하드웨어의 문제보다는 사용자 실수로 인해 발생할 확률이 높아요. 회사의 중요 메인 DB 같은 경우 꼭 꼭 1년에 한두 번은 테스트 서버를 만들어서 복구 테스트를 진행해야 합니다. 전체 복구 시간은 얼마나 걸리고 복구하는데 문제점은 없었는지 점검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 운영 시스템의 경우 DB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복구하는데 시간이 무지하게 오래 걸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복구 테스트가 꼭 필요합니다. 복구는 두 개의 명령어만 기억하면 쉬워요. WR, 어감이 약간 이상하네? WR, restore, 복원, recover, 복구 두 개의 명령어를 기억해주세요. 데이터 파일 부분 복구는 다음과 같은 프로세스로 진행합니다. 데이터 파일이 삭제되거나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빛과 같은 속도로 DB를 종료합니다. 이때는 shutdown abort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DB를 mount 상태로 올리고 restore data file, recover data file로 원하는 데이터 파일을 복원, 복구합니다. 복구가 완료되면 DB를 alter 명령어를 이용해 오픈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복구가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DB 전체 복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shutdown abort로 빠르게 종료하고 DB를 no mount 상태로 올립니다. restore control file 명령어로 컨트롤 파일을 복원하고 DB를 mount 상태로 변경한 다음 restore database, recover database로 DB 전체를 복원하고 archive log를 적용해서 가장 최근 시점까지 복구합니다. 복구가 완료되면 DB를 open recent logs로 올립니다. 여기까지 하면 DB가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영상에 사용하는 스크립트는 더보기란에 다운받을 수 있게 해놨으니 마음껏 사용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실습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 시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Linux에서 시작합니다. DB 복구를 할 거고 Linux에 Oracle 계정으로 실행을 해주셔야 돼요. 우선 데이터베이스 전체 백업을 한번 할게요.
Whoami Oracle 계정인 거 확인하시고 저번 시간에 자동으로 백업하는 스크립트가 있었던 위치로 갑니다. cat 명령어를 이용해 해당 shell 스크립트를 열어주세요. 실행을 하고 위로 쭉 올려보시면 run 있는데 여기 있는 거를 쭉 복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clear 화면 정리하시고 rman target slash 들어가셔서 복사한 거 붙여주세요. 그러면 parallel로 데이터베이스 전체 백업을 합니다. 호스트 명령어를 이용해 화면 정리하시고 list backup summary 확인을 해보시면 정확하게 안 나오네. 요럴 때는 clear 하시고 export NLS date format을 이용해서 변경을 합니다. 날짜 포맷을 rman target slash 들어가셔서 list backup summary를 보시면 시분초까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방금 백업한 시간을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전체 백업이 잘 되어 있네요. Host clear 명령어를 이용해 화면 한번 정리해 주세요. 아카이브 로그 파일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거 복사한 다음에 붙여주세요. RMAN에서 나가시고 clear 화면 정리하시고 붙여주시면 116번까지 아카이브 로그가 생성되어 있네요. 여기서 아카이브 로그 파일을 일부러 한번 만들어 볼게요. for문을 이용하는 거예요. 10개를 만들 겁니다. Alter system switch log file을 10번 돌리는 거예요. for문으로. 복사한 다음 붙여주세요. Clear. 확인을 해보면 117번부터 126번까지 생성이 됐어요. 아카이브 로그 파일 생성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점 복구하는 것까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Crontab을 이용해 자동 백업을 하게 되면은 로그가 남게 만들어 놨는데 요거 확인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복사한 다음 붙여주세요. 그럼 해당 디렉토리로 가는데 이렇게 하루마다 하나씩 로그가 생성됩니다. 하나 열어볼게요. 복사한 다음 붙여주세요. 쭉 보면은 정상적으로 백업이 됐는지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요거 중요해요. 말씀을 안 드려서 지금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거 복사한 다음 붙여주세요. 그러면 NFS 디렉토리에 자동으로 zip으로 압축이 되는데 zip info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안에 있는 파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개의 파일들이 있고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압축률도 나옵니다. 하나 더 알아볼게요. Zip info 전체 full 백업한 거 확인을 해보면 안에 15개의 파일들이 있고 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압축률은 18.1%, zip으로 압축된 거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DB 부분 복구를 시작해 볼게요. 리눅스에서 Oracle 계정으로 실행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복사를 하시고 붙여주세요. 확인을 해보면 sysworks 데이터 파일이 두 개 있는데 이 두 개를 삭제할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다시 복사하셔가지고 붙여주세요. 그러면 sysworks 데이터 파일 두 개 삭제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 화면 정리하시고 잽싸게 lsnrctl stop listener 종료해 주시고 SQL Plus /as sysdb에 들어가서 shutdown abort, 시간 없으니까 shut abort로 빠르게 내립니다. 그 다음 startup mount, DB를 mount 상태로 올려요. Exit 나가주시고 clear RMAN으로 접속합니다. RMAN target slash report schema 확인을 해보면 0으로 된 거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요 두 개를 복원할 겁니다. 0으로 된 거 두 개, 3번, 5번을 확인해 주세요. Host clear로 화면 정리하시고 restore 데이터 파일 3번, 5번. 그러면 쭉 복원을 합니다. 완료됐고 host clear 화면 정리하시고 recover 데이터 파일 3번, 5번 완료됐어요. 이제 alter database open 하시면 DB가 정상적으로 올라옵니다. 복구가 완료된 거예요. Report schema로 확인을 해보면 3번, 5번 sysworks 데이터 파일 두 개가 잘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복구가 다 완료된 거예요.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sysworks 잘 돼 있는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파일들도 여기 데이터 파일 두 개 잘 확인됩니다. Sysworks 잘 확인했어요. 부분 복구 완료됐고 이번엔 전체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이 디렉토리로 갑니다. 복사한 다음에 붙여주세요. 여기 있는 거 전체 다 삭제할 거예요. 요거 전부 다 rm -f 별 전부 다 삭제됐습니다. SQL Plus /as sysdb에 들어가서 shutdown abort 해주세요. 빠르게 종료하고 startup no mount 상태로 갑니다. 컨트롤 파일이 없기 때문에 no mount 상태로 가야 돼요. Exit 나가주시고 clear RMAN으로 접속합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명령어를 복사한 다음 붙여주세요. 그럼 백업된 것 중에 최근에 컨트롤 파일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거 복사해 주시고 최근 걸로 restore 가서 쭉 삭제해 주시고 붙여주세요. Restore control file 명령어로 복원을 합니다. 복사한 다음 붙여주세요.
완료가 되었네요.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있는 거 복사한 다음에 붙여주세요. 그러면 컨트롤 파일 두 개 복원 완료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됐고 화면 정리 한번 하시고 DB를 mount 상태로 변경합니다. alter database mount 변경됐고 이제 parallel 명령어를 쓸게요. Parallel 4를 줍니다. 확인을 해보면 show device type 그러면 parallel 4로 된 거 확인할 수 있어요. Host clear 화면 정리하시고 restore와 recover 데이터베이스 복구할게요. Restore database 실행해주세요. 그러면 쭉 복원을 합니다. 완료됐고 화면 정리하시고 recover database 복구합니다. 그러면 아카이브 로그가 있는 시점까지 전부 다 복구합니다. 여기 보시면 128번 에러가 나는데 이 에러가 나는 이유는 간단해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아카이브가 127번까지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러가 나는 건 당연한 거예요. 확인을 해보면 가장 끝에 있는 게 127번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상적으로 완료된 거예요. Alter database open recent logs 데이터베이스를 정상적으로 올립니다. 완료됐고요. Report schema 명령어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잘 되어 있네요. 화면 정리하시고 이번엔 configure device type disk clear 아까 전에 parallel 준 거를 초기화합니다. Show device type 확인을 해보면 디폴트 값으로 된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listener를 시작할게요. 나가시고 clear 화면 정리하시고 복사해서 붙여주세요. Listener를 DB에 빠르게 등록하고 싶다면 SQL Plus /as sysdb에 들어가서 alter system register 라고 하시면 listener가 빠르게 등록됩니다. Lsnrctl status를 확인해보면 빠르게 등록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RMAN을 이용한 데이터 파일 부분 복구와 전체 복구를 해봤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RMAN을 이용한 테이블 복구를 해볼게요. 업무에서 복구는 자주 발생하는 일이 아니지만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굉장히 당황하게 됩니다. 상황별로 복구 프로세스 문서를 만들어 두는 게 꼭 필요해요. 만약 회사에서 DB가 깨졌는데 복구에 대한 준비가 잘 안 되어 있다면 Oracle ACS나 third party 업체에 지원을 받는 게 좋아요.
주변 지인에게 우리 회사 DB 깨졌어, 도와줘, 내가 벽제갈비 가서 와인 사줄게, 이렇게 꼬시는 경우가 있는데 안 됩니다. 복구는 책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비용을 지불해야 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뵙죠. 감사합니다. 뿅!